안녕하세요. 도우리교회 권영 목사입니다. 오늘 은사특강 예순세 번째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제목을 기도 중 하나님 음성이라고 제가 잡아보았는데요. 아, 기도 중 하나님 음성의 어떤 내용이 있어요. 이제 그 내용을 이제 보면은 이제 재밌는 내용들이 있는데, 어, 뭐 고생에 대한 얘기를 이제 해드리려고 그래요. 뭐 제가 어, 어떤 젊은 시절, 어린 시절 뭐 고생이 많았다라는 거 뭐 다 아실 텐데, 어떤 분들은 막 제가 고생했던 얘기 들으면서 막 부끄러워지신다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는 뭐 했지? 하면서. 근데 어쨌든 얼마나 배고팠는지, 얼마나 서러웠는지, 뭐 제가 진짜 책으로 열 권 분량이에요. 이미 출판된 책 두 권, 올해 책 나올 두 권 있는데 그거 그런 것만 해도 어마어마하죠. 아직 책 출판 안 한 나머지 또 써놓은 책 여섯 권까지 그렇게 고생이 많았어요. 배고팠던 거, 서러웠던 거, 아팠던 거, 힘들었던 거, 육적 고생, 영적 고생, 마음 고생, 뭐 그런 기타 등등 너무나 많았는데, 어, 그런 고생을 통해 사람이 연단을 통해서 고생을 통해 성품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고생이 있기 때문에 어떤 물질의 소중함, 사람의 소중함 그런 게 있어요. 또 하나님 한 분께만 내 마음을 드리고자 하는 이런 마음. 사람이 돈만 조금만 생기면 교만해져서 하나님이 주신 건데도 자기가 잘나서 된 줄 알거든요. 근데 그게 그렇게 경계해야 될 부분인데, 어쨌든 그래서 우리가 고생이 유익하고요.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내가 하나님의 율례를 배웠노라 그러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난을 원하는 사람 누가 있겠어요? 그러나 고난 중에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빚으신다라는 걸 생각하고 정말 어, 겸손하고 온유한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 보면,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 말씀 보면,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뭐 제가 어렸을 때, 청소년 때, 대학생 때 고통당했던 거, 힘들었던 거, 배고팠던 거, 서러웠던 거, 그게 저는 왜 하나님이 내게 이렇게 가혹하게 하시는가 라고 해서 저도 많이 힘겨웠어요. 어렸으니까 믿음이 약했고 하나님이 원망스러울 때도 많았어요. 근데 지금 어, 저희 교회에 지금 일어나는 부흥의 역사를 보면요, 아, 그 고생이 있어야만 했구나. 그 고난이 꼭 필요했던 거구나. 지금 저에게는 성령의 권능이 있습니다. 저희 교회 지금 이제 교인이 뭐 인터넷 교인까지 뭐 상당한 숫자가 많이 있어요. 많이 있고, 지금 저희 교회 하나님 성령께서 올해 저희 교회 교인이 삼천 명까지 부흥을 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교회 어, 예를 들어서 어, 성전을 올해 두 개 주시는데, 하나는 백억짜리 성전, 또 하나는 이백억이 넘는 성전 두 개를 주신대요. 상상이 가십니까?
불가능해 보인다고요? 지금 저희 교회 하루에 일억씩 들어와요. 한 주에 일억씩 들어오고 쏟아져 들어옵니다. 교인들이 한 주에 열 가지씩 등록합니다. 근데 이게 시작도 안 했습니다. 이대로 가면 지금 저희 교회 이제 교회를 옮기고자 하고 교회 건물을 사고자 하는데 저희 교회 그 한 주에 열 가정이 아니라 한 주에 백 가정 들어올 수도 있어요. 한 주에. 불가능한 일이 아니라고요. 이미 시작됐다고요. 어마어마한 일을 벌였다. 그리고 제 손에 이 세상에 모든 원인 모를 고-, 불치병, 난치병, 원인 모를 질병을 고칠 수 있는 권능을 주셨다고요. 그 옛날 조용기 목사님이나 최자실 목사님이나 현실의 권사님에게 있었던 그 권능이 제게 지금 주셨다고요. 이해가 가십니까? 어마어마한 거예요. 이 땅에 존재하는, 어, 교회 다니고 예수님 믿는데 사단에게 눌려서 정신병인만 알고 정신과 질병으로서만 알고 조현병으로 알고 있었던 귀신 들림으로 고통당하는 수만, 대한민국에 귀신 들림이 고통 사람이 십만 명이라면 그 십만 명 다 고칠 수 있는 권능을 주셨다고요. 다 올 거예요. 저희 지금 쏟아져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온 사람마다 고침받으니까 이 교회를 다니겠죠. 좋아지니까 다니겠죠. 안 좋아지면 이 교회 안 다녀요. 좋아지니까 다니고 본인이 좋아지니까 그 가족들까지 다 교회 등록하고 있어요. 지금 상황이. 자, 지금 제가 이 고생이라는 걸 얘기하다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제가 나이가 오십일 세입니다. 만 오십일 세입니다. 그리고 제가 목회한 지 이십이 년 됐습니다. 그리고 제게 고생이 시작된 거는 이제 공식적으로 스무 살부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까지 삼십일 년 동안 고생했습니다. 삼십일 년 동안 배고팠고 삼십일 년 동안 고통스럽고 삼십일 년 동안 영적 연단을 받았습니다. 뭐 군대 마귀로 따지면요, 스무 살부터 이 사단 마귀가 저를 죽이려고요. 잠만 자면 스무 살인데 잠만 자면 제 목을 조이고 죽이려고 저에게 도전하고 왔어요. 그때마다 저는 서른 살부터 은과 금은 없거니와 예수 이름으로 영안하고 그 훈련을 했어요. 삼십일 년 동안 한 겁니다. 잠잘 때마다 뱀 한 마리, 큰 아나콘다 같은 뱀이 와서 머리를, 내 몸을 또아리를 들고 갖고 뱀이 내 머리를 집어삼키려고 하는 이런 체험을 수천 번을 했습니다. 영적인 연단만 하더라도요. 그러니까 그게 그때는 왜 이런 일이 겪어지고 잠이라도 좀 푹 잤으면 좋겠는데 잠조차도 제대로 못 자고 사단이 공격하고 누르고 식은땀 하면서 막 너무 놀래면서 물러가 물러가 무서워 하면서 예수 이름으로 막 그러면서 깨는 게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그런 수 없는 것들이 고생이었어요. 물질 고생, 마음 고생했다고. 근데 지금 저에게는 드디어 저에게는 연단은 끝났고 부흥의 문이 열려버렸습니다.
하루에 일억, 일주일에 일억씩 헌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교인이 한 주에 열 가정씩 등록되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 내가 무릎 꿇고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시작도 안 했는데 뭘 놀라느냐 하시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넌 지금도 놀래 죽겠는데 시작도 안 하셨대요. 하나님이 한번 부어주기 시작하면 뭐 쌓아둘 곳이 없도록 쏟아붓는다는 걸 지금 저는 누리고 있고 경험하고 있는데 꿈만 같아요. 꿈이면 안 깨고 싶어요. 지금 제 상황이. 저희 교인들도 너무 놀랐어요. 너무 교인들이 꽉 차서 앉을 자리가 없어요. 그리고 먼저 교인, 섬기던 교인들도 누가 누군지 몰라요, 서로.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너무 놀랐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것처럼 고생이라는 게, 고생 얘기가 지금 응답을 먼저 잠깐 얘기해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 그래서 우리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고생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제 고생을 제가 삼십일 년 동안 했다면 지금 어떤 갔던 청년 형제 자매나 아니면 어떤 집사님들 권사님들이 어떤 저와 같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를 주시고자 연단시키는 과정이 있는 분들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그 고생을 막 원망하고 불평한 데 쏟지 마시고 하나님 훈련 받겠습니다. 하나님 감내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그릇이 되겠습니다라고 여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고생을 해보셨습니까? 불우한 어린 시절에 가난과 아픔을 딛고 자, 지금 자수성가한 성공한 사람들의 과거 스토리를 보면 산전수전 공중전 다 겪어가며 얻어낸 삶의 결과가 그들을 성공할 수 있도록 만든 원동력이 된 것을 잘 압니다. 어느 정도 고생해야 고생 좀 한 사람이라고 명함 좀 내밀만 할까 생각해 봤습니다. 저도 좀 고생 좀 했다라는 사람들한테 제가 명함 내밀면 그 고생 좀 했다는 사람이 막 그냥 어쩔 줄 몰라 하더라고요. <laughs> 제, 저야말로 제가 명함 내밀면 꼼짝 못 하더라고요. 고한현 목사도 스무 살 청년 때 아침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장작 패고 개밥 끓이고 개똥 치우고 그렇게 세 시간 동안 백 마리가 넘는 개 똥 치우고 개밥 끓이고 개밥 주고 장작 패고 그리고 나서 밥도 제 못 못하고 학교에 새벽 일곱 시에 신학교를 가던 그 사 년여의 시간은 고통이었고 고난이었고 말할 수 없는 피곤함과 고단함에 있었습니다. 죽고 싶었습니다. 너무 배고팠습니다. 제 호주머니에 삼백 원밖에 없어서 그 당시 육개장 사발면 삼백 원짜리 사발면 먹던 저의 삶이었다고 말씀드린 적이 많이 있습니다. 학교 다니면서도 점심 식사비가 없어서 호주머니에 삼백 원 있으면 그 당시 삼백 원 하던 육개장컵 사발면 한 그릇이 유일한 한 끼 식사였습니다. 아침도 못 먹었고 저녁도 못 먹었고 점심에 육개장 사발면 한 끼를 스무 살 청년이 먹고 버텼다고요. 하루 식사라고요, 그게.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아들, 딸이 저와 같은 삶을 살려면 여러분의 아들, 딸들이 견뎌낼 수 있겠습니까? 가혹하다고 얘기해요. 아니, 가출해버릴걸요. 아니면 말 안 들을걸요.
저는 물론 제 아이들에게 그런 거 강요는 안 합니다. <laughs> 제가 고생했었기 때문에 저는 우리 아이들 잘 먹이고 싶습니다. 근데 어쨌든요. 자, 그나, 그마저도 못 먹는 날에는 신학교에 있는 채플이 있어요. 교회가 있어요. 한 시간이 넘는 점심시간 동안 굶으면서 하나님께 울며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 인생에도 저 부모님이 부, 부자인 저 친구들, 신학생 친구들처럼 가서 짜장밥도 먹고 차 카레밥도 먹고 제육덮밥도 먹고 된장찌개도 먹고 순대국밥도 먹고 나도 그런 점심 식사하는 날이 내게도 오는 것입니까? 하고 꺼이꺼이 울면서 배고파 죽겠는데 그 삼백 원짜리 사발면도 못 먹는 날은 그나마 거기 가서 혼자 울었다고요. 그리고 한 시간 동안 운 다음에 눈물 딱 훔쳐닦고 밥 먹고 온 사람처럼 이렇게 앉아서 예, 저, 수업 듣다. 배고팠어요. 꼬르륵 꼬르륵 꼬르륵. 그래서 저는요, 그 시간을 저는 금식기도라고 얘기해요. 금식기도. 금식기도가 아니라 금식기도. 밥 먹을 사발면 사 먹을 돈도 없고 제육덮밥 사 먹을 돈도 없고, 그래서 저는 기도는 기도인데 스무 살 청년인 제가 금식기도를 사 년을 했습니다. 하실 수 있겠습니까? 고생이라 한다면 이 정도쯤이야 고생이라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것이 고난이고 고생이고 고생 좀 해보았다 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새벽 네 시에 하루 일과를 다시 시작해야만 하는 개 키우는 농장에서 일하던 하루 네 시밖에 자, 네 시간밖에 잠을 못 자던 것. 저녁 일곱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초인적인 힘으로 과외 알바를 두 타임, 세 타임 뛰고 새벽이 되어서 집에 들어와서 지쳐 쓰러져 잠들던 시절. 그리고 그 지쳐서 피곤해서 완전히 그냥 눈 감는 순간 뭐 피곤해 떡이 됐다 그러잖아요. 그렇게 잠들던, 그러니까 머리의 무게가 뭐 백 톤짜리처럼 베개에 달라붙어서 본드처럼 달라붙어서 그저 골아 떨어버리죠. 머리 대는 순간 자 골아 떨어지던 그 고단하고 힘들었던 그 긴긴 그 시간들이 저에겐 고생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너무 많은데 몇 가지만 얘기할게요. 저희 아버지가 이제 지금은 하나님 나라 가셨는데, 저희 아버지가 병환으로 병원에 입원하시고 생사를 넘나들면서 사경을 헤맬 때, 그때 이제 한 두 달 정도 그러셨는데, 두 달이 넘는 동안 간호하면서 고생을 또 한 번 배웠습니다. 아버지의 기저귀를 밤 내내 열 번 넘게 갈면서. 왜 그러냐면요, 이 간이 간 경화예요. 간암 말기예요. 그러다 보면은 그 독소 때문에 복수가 차오르고, 그러다 보면요, 강제로 관장을 해서 하다 보니까 이게 몸에 있는 모든 똥이라고 생긴 건 다 끄집어내야 돼요. 독소가 있으면 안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옆에 간호하는 가족이나 환자 옆에 가족들이 기저귀에서 그 똥을, 그리고 이제 몸, 몸 자신을 이게 의식이 없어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그 간성혼수라 그러는데 혼수 상태라고 해요, 한마디로. 그리고 뭔 소리 하냐고 중얼중얼거리는 몇 마디 외에는 계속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 벌벌벌벌 설사를 계속 하는데 기저귀를 계속 갈아줘야 돼요.
아버지이지만 똥구멍까지 손가락을 넣어서 다 긁어서 닦아내고 티슈로 닦아야 돼요. 얼마나 많은 기저귀를 썼는지. 아버지의 기저귀를 밤 내내 열 번 넘게 갈면서 잠 한숨 못 자며 뜬 눈으로 몸의 독소를 빼내기 위해 강제로 관장을 하고 항문을 닦아내는데 그 좁은 병원 육 인실입니다. 근데 그게 내 아버지와 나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육 인실 안에 나와 같은 사람들이 또 있어요. 가족들. 그리고 그 부모님들이 거기에 누워있고 씨름하는 환자들, 그 고통받는 가족들, 수발하는 또 다른 가족들, 그들이 내뿜는 질병의 냄새, 고통의 냄새, 아픔의 냄새를 밤새 맡는데 내가 미쳐버릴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 중환자실. 그리고 그 중에도 그날 저녁 갑자기 한밤중에 실려 나가면 돌아가셨다 그러더라고요. 그걸 갖다 똥을 긁어 파는 그런 일들을 하는 중에도 갑자기 띠 하면 돌아가시는 거예요. 중환자실에서 죽어나가는 분이 한두 명씩 있어요. 계속. 그날 저녁 한 명씩 호흡기 신호가 끊기면서 죽어나가는 생과 사의 끔찍한 전쟁터를 온몸으로 겪었습니다. 얼마나 고달팠는지 끔찍했습니다. 새우등처럼 폭잠을 쪽잠을 자고 아버지 살려보겠다고 씨름하던 그 두 달여의 시간이 고생이라면 고생일 수도 있겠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런 저희 아들이나 우리 저희 동생도 같이 했는데 고생의 보람도 없이 아버지는 하나님 나라로 부름을 받으셨습니다. 아버지 병 간호하다가 내 몸에 여러 가지 망가지는 이상 징후들이 나타나서 나도 죽을 것처럼 아팠습니다. 병을 얻었어요, 제가. 원래 뭐 스트레스 받았는데 아버지를 두 달 동안 간호하면서 내 몸에 병이 들어버렸어요. 그때 이후부터 내 몸에 찾아온 왼쪽 가슴에 송곳으로 찌르는 듯한 통증들. 근데 이게 병원에 가서 이렇게 해보면 왜 그런지 모르겠다 그러는데 아프기 시작하는데 이게 자다가 어? 어? 숨이 막혀져요. 이게. 그러다 갑자기 심장마비로 죽는 거라 하는데 제가 그랬다고요. 이해 가십니까? 그 다음에 갑자기 찾아온 전정신경, 그러니까 귀에 있는 뭐 이렇게 뭐 모든 귀에 있는 모든 기능이 다 망가진 걸 뜻하는 거예요. 이석부터 시작해서 귀 안에 들어있는 이 달팽이관부터 해서 모든 귀에 있는 전, 신경을 전정신경염이라는데 전정신경염으로 말미암아서 다 토하기 시작합니다. 세상이 빙글빙글 돌고 어지럽고 구토증에. 그리고요, 몸의 기능이 마비되니까 뭐 신장이나 이런 기능이 하나하나 마비돼 보니까 이제 또 단백질을 소화시키고 배출시키지 못해서 오는 간과 신장 기능 이상으로 생겨난 통풍 증상이 왔어요. 뭐 고기 같은 거 먹지도 않는데 왼쪽 발가락, 오른쪽 발가락, 발 뒤꿈치에 아픔과 통증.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그 통풍 증상으로 고통받는 발가락을 망치로 때리는 듯한 통증이 진짜예요. 깡, 깡, 깡 하고 그 때려요. 뼈를. 뼈를 때리는 아픔인데 그게 오 초마다 때려요. 그래서 그걸로 얼마나 아팠던 시간들.
왼쪽 발가락과 발 뒤꿈치의 그 아픔과 통증으로 잠을 못 이루던 그 시간들, 잠자다가 숨을 쉬지 못해서 이대로 죽는 것 아닌가 하며 매일 밤 제가 가뜩이나 교회는 교인들 떠나가죠. 아버지는 간호하다가 돌아가셨죠. 교인들은 떠나가죠. 재정은 어렵죠. 그 가운데 내 몸에는 여기저기 다 망가져서 심장은 송곳으로 찌르는 듯한 아픔이 있죠. 통풍 증상으로 온 발가락은 퉁퉁 붓고 막 때리고 아프죠. 전정신경으로 토하면서 어지럽고 온몸이 망가져 버렸다고요, 한마디로. 그러다가 잘 때면요, 하나님 오늘 죽더라도 여한은 없습니다. 하나님 나야 뭐 천국 가, 가니까 괜찮지만 내 아내와 내 어린 아이들은 어떡합니까? 하면서 울다 잠들었던 그 시간들. 내 아이들과 내 아내만큼은 하나님 어떻게 책임져 달라고 하면서 차마 죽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 시간들. 내가 이대로 죽으면 내 아내와 내 아이들은 이 험한 세상을 어떻게 살아낼 것인가 걱정이 돼서 내 몸이 아픈 것보다 내 죽음 뒤에 일이 더 걱정되어서 수많은 잠 못 이루던 불면의 시간들, 고통보다 더 고통스럽던 불면의 시간들, 이런 게 고생이라면 고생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고생을 하며 깨달았는데도 응답이 더디 이루어지고 부흥이 더디 이루어짐으로 마음이 상하고 지치는 시간들을 저는 지나갔어요. 자, 그때 저희 교회가 교인이 많았는데 다 떠나갔습니다. 목사님도 세 분 있었는데 한 분은 이미 떠나갔고 나머지 두 분은 더 있었는데 그 중에 그 두 분 목사님 중 한 분 목사님이 목회를 많이 힘들어하며 심히 지쳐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예전에 또 이 비전을 포기하고 떠나간 목사님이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 이 아무개 목사가 이분도 그 떠나간 목사처럼 힘들어하고 비전을 떠나가려고 합니다. 이 고난을 빨리 종식시켜 주시고 부흥의 문 열어주셔서 함께 이 비전을 언약을 성취하게 해주시면 안 됩니까? 하고 울면서 기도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 물어봤어요. 모아무개 목사가 도리 비전을 감당하지 못하고 부흥이 더디 이루어진다고 낙심해서 떠나는 것은 아닙니까? 라고 울면서 기도했고요. 혹여 이 아무개 목사가 떠나면 도리 비전은 안 이루어지는 겁니까? 라고 하나님께 여쭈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요, 성령님의 음성, 성령 음성이죠. 기도 중 들었던 하나님 음성, 성령 음성이 성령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도리 비전은 이 아무개 목사가 떠나도 이루어지고 안 떠나도 이루어진단다. 너는 염려하지 말아라 하시는 거예요. 그때 제가 또 하나님께 여쭤보았습니다. 이 아무개 목사가 왜 이리 힘들어하는 것입니까? 하고 하나님께 여쭈어 보았습니다. 그때 성령께서 저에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그가 고생이 뭔지 모르는구나.
단순히 이 아무개 목사님 혼자에게만 말씀하시는 상황이 아니에요. 고한영 목사에게도 다시 한번 고생의 의미를 일깨우시며 더 단단하게 각오하고 더 큰 그릇이 되라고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그날의 하나님과의 깊은 기도 속에 저는 절망이 있었고 어둠이 있었고 물질의 어려움이 있었고 목회자가 떠나가고 교인들이 떠나가는 삼백 명 교인 중에 이백칠십 명 교인이 떠나갔다고요. 얼마나 그 고통이 내 발가락 손가락 다 잘려지는 그런 고통 가운데 죽고 싶었다고요. 그런데 내 몸에 찾아온 전정신경염과 통풍 증상과 가슴의 통증과 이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이 나를 징계하시고 나를 질책하시고 죽이시려는 것만 같은 고통이었어요. 하나님, 내가 그렇게 죄인인 겁니까? 그토록 나는 하나님 앞에 나는 하나님 이렇게 못난 자입니까? 라고 울면 하나님은요, 네가 잘못해서 그러는 거 아니란다. 너는 이 고통을 이겨내야만 한다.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고생이었습니다. 저의 죄 때문에 이러는 거 아니시래요. 저를 단단하게 만드시고 하나님이 제게 많은 권능도 주시고 부유함도 주시고 부흥도 주신대요. 세계에서 제일 큰 교도 되게 하시고 성령의 권능도 주신대요. 그런 것 때문에 하나님이 이 고난을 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잘못되지 말라고. 그 부흥, 그 능력, 그 권능 나타나서 자기가 하나님 돼버리고 하나님의 영광 가로채고 교만해지고 자만해지고 하나님의 영광 가리우는 그런 사람 되지 않게 하려고 이 고생을 통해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시면 됩니다. 그 고백하게 하시려고 이 긴긴 시간의 고생을 저는 수년간을 했다고요. 뭐 한두 달 한 게 아니고요. 자, 그날의 하나님과의 성령 대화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는요, 저뿐만 아니라 또 그때 많이 고, 어, 힘들어하던 그 아무개 목사님과 또 다른 또 팀목회 목사님 모두에게 그 그릇을, 고한영 목사와 같이 그 그릇을 만들어 주시고 펴서 동일하게 주셨던 연단의 시간들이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나님의 도우리교회 비전의 주인공으로 쓰시기 위한 하나님의 특별훈련 연단의 시간이었던 거예요. 어쨌든 이날 이후 이 아무개 목사님은 몸으로는 이명 증세로 인해서 더 어지럽고 토하고, 그래서 뭐 일주일에 한두 일 이랬든 못 나올 정도로 뭐 어지럽고 토하고 쓰러지는 일을 많이 했습니다. 되게 힘들어하고 고통의 시간을 더 자주 보내는 것 같았어요. 하나님이 이명이란 질병을 통해 고생이 뭔지 이 아무개 목사님에게 뼛속 깊게 배우게 하시는 것 같았어요. 고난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하시거나 싫어하셔서 징계를 주시고 재앙을 내리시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고난을 주심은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깨닫고 순종하게 하시기 위함인 거예요. 정말로 주실 복이 크고 놀라운 것이기에 혹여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교만하게 될까 염려하셔서 절대로 우리 마음이 변하지 않도록 단단하게 겸손의 그릇으로 빚으시는 것입니다. 전무후무한 부흥의 복과 우리의 손과 입술에 성령의 권능을 주셨는데 오히려 그 복이 화가 되어 하나님께 버림받고 그 영혼까지 잃어버리는 사울왕이나 솔로몬왕처럼 되어서는 안 되겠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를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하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시니까 주시는 고난이라는 거예요. 어쩌면 지금 겪는 고난과 고생은 고생이라 말할 수 없는 아무것도 아닌 너무나 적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너무나 큰 고생이 아닌 이 정도의 작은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지금의 허락된 고난은 값진 것이고 진정한 복의 문을 여는 축복의 열쇠가 되는 셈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 강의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이 왜 내게만 이런 극심한 고통을 주시느냐고, 하나님이 주신 연단과 고난이 너무 커서 견디기 힘들다고 하나님께 원망의 소리를 키우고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고생을 담담히 내 것으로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고생은 오히려 쉬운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 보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표 가운데 겪어낸 하나님의 멍에인 값진 고생을 통하여 다윗 왕처럼 여호수아 선지자처럼 요셉처럼 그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마음껏 드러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조한현 목사는 지금 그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맛보고 있습니다. 한 주에 열 가정씩 등록되고 있습니다. 시작도 안 했다고 하십니다. 저 올해 저희 교회 교인이 삼천 명이 넘는다고 하십니다. 저희 교회 예배당이 사람이 꽉 차고 넘쳤습니다. 하루에 일억씩 들어오고 일주일에 일억씩 헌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 올해 백억이 넘는 성전, 이백억이 넘는 성전 두 개나 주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지금 그 일이 거, 눈으로 내가 보면서도 믿어지지가 않고 우리 교인들도 안 믿어지고 나도 안 믿어지고 아까 말한 두 분 목사님 중에 한 분은 떠나가 버려서 결국 이기지 못하고 떠나갔지만 끝까지 저와 함께 남았던 그 한, 또 한 분의 목사님은 지금 저와 같이 성령의 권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희 교회 그 겁나게 부흥하는 그 역사에 저와 함께 귀하게 쓰임받을 것입니다. 제가 이 간증을 하는 것은요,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신다라는 거예요. 그 떠나버린 그 목사님은 그는 고생이 뭔지 모르는구나 그 말씀처럼 그 고생을 이겨내야 되는데 그 고생이 나름대로 너무 크다고 포기하고 더 월급 많이 주는 하나님의 뜻이 없는 곳으로 가버리고 말았어요.
이거 어떤 목회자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이 진짜 복받는 곳인데 여러분 그걸 내려놓고 쉬운 길을 택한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저는 어려운 길이지만 하나님의 뜻이 있는 길을 택했고 기다렸는데 지금 하나님은 그 거룩한 부흥의 문을 저희 도우리교회 고한영 목사에게 확장 열어주셨습니다. 제 손에 성령의 권능을 부어주셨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에게 지금 많은 고생이 있으십니까? 저도 고생해봐서 압니다. 자, 그 고생, 저와 여러분을 마음을 단단하게 하셔서 한 분 하나님만을 높이고 하나님만을 자랑하고 하나님 말씀에게만 순종하게 하시고자 하나님의 계획인 걸 믿으시고 그 고생을 받아내시기 바랍니다. 감내해내시기 바랍니다. 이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고생이 훗날 하나님의 율례를 배우게 하셨구나. 그리고 이 큰 권능과 이런 놀라운 축복과 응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과정, 연단의 축복의 통로였구나 고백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기도할 때 꿈 가운데 기도 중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 가운데 위로의 음성, 성령의 음성을 따라 때로는 지치고 상하고 낙심될지라도 끝까지 인내하시고 끝까지 기도하시고 끝까지 감사하시고 끝까지 주님의 손 붙드셔서 마침내 성취케 하시는 하나님 역사의 주인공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의 강의가 유익하셨고 은혜가 되셨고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저는 다음 주에 더욱더 재밌고 유익한 강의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